네, 안녕하세요. 어깨동무한의원 박수현입니다. 저희 5분 강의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쭉 통증에 대해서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목에서 볼 수 있는 거북목, 일자목, 요즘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일단은 요즘에 컴퓨터 많이 이용하시고 스마트폰 많이 하시죠. 그래서 이제 많이 생기는 건데요. 컴퓨터나 또 스마트폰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어깨도 굽고 목도 계속 숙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거북이 등이, 거북이 목 이런 증후군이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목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C자 커브가 돼야 되는데요. 이제 점점 이게 일자로 되면서 나중에는 더 안쪽으로 구부려지는 이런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안 좋냐고 하면은 목이, 그러니까 사람 머리가 보통 4에서 7kg 정도 돼요. 그러니까 신생아가 3. 몇 킬로니까 꽤 무거운 거죠. 근데 이걸 계속 이제 머리를 이렇게 받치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다리도 아치형으로 됐을 때 무게를 많이 받칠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목도 커브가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점점 일자로 또 거북목으로 되다 보면 하중이 15kg, 20kg 그렇게 늘게 돼요. 20kg를 머리에 이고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무리가 많이 가겠죠. 그러면서 디스크나 여러 가지 질환이 걸릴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보면은 컴퓨터를 많이 하는 분들, 그리고 목을 이렇게 뒤로 쭉 한번 제켜보세요. 쭉 제꼈을 때 아픈 분들, 그리고 이제 늘 목이랑 어깨 자주 결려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등이 굽거나, 그리고 잠버릇이 나쁘거나, <clears throat> 그리고 나는 잘 때 어떤 베개를 사용해도 편하지가 않아 하면서 베개 7, 8개씩 갖고 계신 분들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 잘 때 팔을 이렇게 위로 올리고 잔다던가, 이런 분들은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 <clears throat> 여기 귓구멍 있죠. 외이도라고 하는데 이 귀를 쭉 수평으로 잇고 어깨선을 쭉 이어서, 이게 원래는 일직선상에 있어야 돼요. 그러는데 이 선이 귀 선이 어깨보다 앞으로 2.5cm 이상 나오면 거북목 증후군, 그리고 5cm 이상 나오면 더 심한, 확실하게 <clears throat> 거북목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스마트폰과 상관이 많은 게 스마트폰 보급률과 거북목 증후군 진료 인원이 비례해서 늘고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이 그만큼 목 건강에 안 좋은 거고요. 그래서 안 쓸 수는 없잖아요. <laughs> 쓸 수 없으니까 쓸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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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시고 최대한 들어서. 그럼 팔이 아프시겠죠? <laughs> 팔이 아프니까 오래 못 하시겠죠? 그래서 목 건강도 지킬 겸 좀 높이 들어서 하시고, 걸으면서 하시면 더 숙여질 수 있어요. 위험하기도 하고 하니까 최대한 걸을 때는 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앉아있을 때도 컴퓨터를 사용할 때도 <clears throat> 이 그림과 이 그림의 차이가 뭘까요?
찾아보실 수 있겠어요? 보면은 모니터가 여기 보통 이렇게 두고 쓰시죠? 그러면 고개를 많이 숙이게 되잖아요. 네, 모니터 밑에다 책이나 아니면은 상자를 받치셔서 최대한 고개를 숙이지 않고 모니터를 볼 수 있게 좀 많이 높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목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주무실 때도 자세가 중요한데요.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옆으로 누워서 주무실 때도 이렇게 일자로, 목이 일자로 되게 하고, 이렇게 누웠을 때도 이제 C자 커브가 지켜지게 하는 게 좋은데, 너무 높다거나 또 반대로 너무 낮으면 목이 이렇게 꺾이겠죠. 그러면서 자는 동안에도 목 커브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니까 베개 같은 거, 주무시는 자세 이런 걸 좀 바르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치료는 저희 같은 경우는 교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추 교정을 하면 C자 커브를 다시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계속 이런 분들은 어깨가 늘 결리기 때문에 어깨와 목에 침 치료를 하고 또 한약으로도 근육을 잘 풀 수 있어서 같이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들어보시면 내가 거북목이다, 일자목이다 하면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어깨동무?
네. <laughs> 네, 저희 어깨동무한의원 오시면 교정, 또 침, 한약 여러 가지 치료를 통해서 잘 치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료 잘 받으시고요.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